안녕하세요. 행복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고덕 삼성 바로 옆 새롭게 떠오르는 핫한 신도시 브레인시티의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에 대한 소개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바로 근처에 고덕 삼성 반도체의 수혜와 바로 옆에 지어질 카이스트 대학, 아주대병원 같은 두말할 나위 없는 호재 기반 시설까지 이번 소개해드리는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 아파트는 정말 손에 꼽을 만한 주요 분양 기회일 수 있는데요. 핵심 정리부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영상 중간중간 문의사항이 생기시거나 방문 원하시는 분은 친절한 상담전화 일육팔팔 칠이오구로 대기 중이오니 부담없이 전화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영상 처음부터 엄청난 호재시설들로 인해 손에 꼽을 만한 분양 기회가 될 아파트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바로 삼성, 삼성 이 두 글자부터 말씀드려야 될 만큼 삼성 반도체 공장은 브레인시티의 가치를 높이는 아주 큰 호재 시설입니다. 브레인시티는 근처 고덕 삼성 반도체의 주거 수요에 원활한 공급을 제공하기 위해서 아주 가까운 지역에 지어지는 새로운 신도시인데요. 그 규모는 여의도 팔십사만 평에 비교했을 때 브레인시티는 총 백사십육만 평, 만 칠천삼백육십 세대에 이를 만큼 꽉꽉 채운 커다란 대도시로 지어집니다. 이 때문에 사실상 삼성 반도체의 수혜를 크게 받는 수도권 내에서도 새롭게 떠오르는 주거 수요가 핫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자료를 보시면 고덕 삼성 반도체와 제삼 연결도로까지 건설될 예정인데요. 이를 통해 삼성 반도체 공장까지 차량을 이용해 단 십 분, 단 십 분이면 출퇴근이 가능할 정도로 매우 가까운 지역에 위치한 대규모 반도체 특화단지의 역할을 수행해 향후 기대되는 프리미엄의 가치가 엄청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말씀드릴 브레인시티의 타 지역 대비 뛰어난 호재는 바로 카이스트를 비롯한 여러 초중고 설립으로 인한 뛰어난 교육 환경입니다. 카이스트는 세계에서도 인정받을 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국내 제일 과학기술 인재를 양성하는 명문 중 명문 대학교인데요. 카이스트 또한 주변 고덕 삼성 반도체와 지역적으로 인접한 수혜를 얻기 위해서 바로 이곳 브레인시티에 평택 캠퍼스 준공을 확정하고 이천이십오 년 개교를 예정 중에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그림을 보시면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 아파트 주위에 있는 교육시설을 한눈에 보실 수 있는데요. 카이스트는 보시다시피 정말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와 바로 앞에 있는 위치에 아파트와 굉장히 가까이 지어질 예정입니다. 정말 말마따나 엎어지면 코닿을 거리에 명문대학 카이스트가 있다고 할 수 있는 정말 뛰어난 위치 조건입니다. 또한 그림을 보시면 아파트 바로 앞에 지어질 초등학교와 유치원이 보이시는 것도 영유아와 초등학생을 자녀로 두고 계신 분들 가정의 안전과 편의사항을 높이는 요소로서 크게 강조될 사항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역 주위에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지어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복지대학교, 국제대학교 등 풍부한 교육시설들까지 지어질 예정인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의뢰 명문대학교 주위는 그에 따른 영향을 받기에 한국의 과학기술 명문 중 명문, 카이스트를 중심으로 해서 뛰어난 중고등학군이 형성될 것이 기대됩니다. 그에 따라 높은 미래 가치를 지니고 있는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근처에 아주대 복합의료타운이 설립되어 그 내부에 알앤디 연구시설뿐만 아니라 팔백 병상 대규모 크기의 최첨단 시설을 갖추게 되는 아주대 종합병원이 들어서게 된다는 것인데요. 다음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 아파트와 아주 가깝게 위치해 있을 뿐만 아니라 스마트 수술실, 로봇 의료 장비 등 국내에서도 최첨단 의료 설비까지 갖춘 상급 종합병원으로서 아파트 단지 근처에 뛰어난 의료 환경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 아파트는 앞서 모두 언급한 삼성반도체의 연구진들, 카이스트의 교수진들과 함께 아주대병원의 의료진 등 고급 인력의 주거 수요를 담당하게 되어 그 미래의 가치가 기대되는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강조할 수 있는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의 장점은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 같은 고속철도, 또한 경부고속도로, 평택제천고속도로와 같은 뛰어난 브레인시티의 교통환경입니다. 다음과 같은 지도를 보시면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 같은 고속철도가 정차하는 서정리역, 지제역이 근처에 위치해 있을 뿐만 아니라 경부고속도로, 평택제천고속도로가 주위에 지나는 교통 핵심 지역에 위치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평택 동부 고속화도로까지 건설 예정이 있어 서울까지의 접근성뿐만 아니라 수도권, 전국에 이어지는 교통의 요충지에 있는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로 강조할 바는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의 입주민분들을 위해 정성 들여 설계한 뛰어나고 쾌적한 아파트 내부 시설과 환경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평균 아파트 동간거리가 육십칠 미터에 이를 만큼 넓은 동간거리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앞서 언급드렸다시피 아파트 바로 앞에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아파트, 초품아 아파트이기 때문에 입주민분들의 편의와 안전에 뛰어난 환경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그 평균 육십칠 미터에 이르는 널찍한 동간거리가 주는 공간들에는 아파트 단지가 하나의 큰 공원과 같이 보일 정도로 수려한 조경을 할 예정인데요. 이로 인해서 아파트가 입주민분들께 쾌적한 산책의 공간, 휴식의 공간을 제공드릴 뿐만 아니라 창밖으로도 아름답고 싱그러운 풍경까지 누리게 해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실내 골프장, 요가, 필라테스, 에어로빅 등을 즐기실 수 있는 지엑스룸, 피트니스 센터, 멀티코트 등 다양한 체육 커뮤니티 시설들까지 두루 갖추게 될 것입니다. 현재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 아파트는 총 천칠백 세대 대단지로 지어지지만 이미 그중 천오백 세대는 청약으로 분양이 완료된 상태인데요. 앞서 소개드렸다시피 수도권에서도 손에 꼽을 만큼 지역에 호재가 가득하고 내부 시설 또한 잘 지어질 아파트인 만큼 굉장히 핫한 이목 집중과 함께 오십구 타입 이십오 평 물량 같은 경우엔 이미 완판될 정도로 마감 임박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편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 아파트는 브레인시티 초기에 입주하는 아파트들 중 하나로서 지금 현재가 미래보다 항상 더 저렴하다고 생각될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 아파트는 전매 가능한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이번 분양기회는 앞으로 더 각광받게 될 것으로 보이는 미래에 더 높은 프리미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로 생각됩니다. 그러면 핵심 정리는 이쯤에서 마치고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 정성 들여 설계한 그 내부를 팔십사 에이 타입부터 같이 보시겠습니다. 보시다가 직접 방문 안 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생기시면 부담없이 분양상담 대표번호 일육팔팔 칠이오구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이어서 팔십사 비타입 둘러보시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직접 방문을 원하시거나 분양 관련 상담은 우측 상단에 친절한 대표전화 일육팔팔 칠이오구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수도권에서도 손에 꼽는 호재 아파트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분양 관련 문의는 분양상담 대표번호 일육팔팔 칠이오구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더 상세히 안내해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분양 정보를 위해 행복한부동산 유튜브 채널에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